안전하게 이별하는 것만큼 중요한 일이 있을까 싶어지는 순간이 왔다. 얼마 전 1년 남짓 만나던 남자친구에게 이별을 고했고 남자친구는 그걸 받아들이지 못한 건지 매일 나를 찾아오고 하루에 200통 가까운 전화와 문자를 하기 시작했다. 그리고 오늘은 손에 이상한 것을 들고 나를 찾아왔다. 또 무슨 일이야? 우리 이제 그만하자. 끝났잖아.
지혜야, 나 이대로 못 끝내. 이게 말이 돼? 그냥 같이 죽자.
아직 집 앞에 도착하지도 못했다. 동네 초입이었기 때문에 손에 칼을 들고 쫓아오는 미친놈에게서 도망치기 위해 온 힘을 다해 달리고 달렸다. 아파트 정문을 지나 공동현관까지 미친 듯이 달려 무사히 들어왔지만 내 마음과 달리 엘리베이터는 1층에 머물러 있지 않았다. 죽고 싶지 않아. 어떻게든 살아야 해. 하는 생각만이 내 머리를 차지했고 나는 미친 듯이 소리치고 외치기 시작했다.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미친놈이 칼을 들고 쫓아와요. 제발 저 좀 살려주세요. 그냥 외쳐서는 안 되겠다 싶어 1층 101호의 문을 마구 두드리며 소리를 치기 시작했다. 101호 주민님, 저 좀 살려주세요. 제발 문 좀 열어주세요. 미친놈이 쫓아와요. 제발. 그때 거친 숨을 몰아쉬며 내가 있는 공동현관으로 들어오는 전 남자친구. 눈에는 살기가 잔뜩 껴있었고 이대로면 난 죽고 말 거다. 상상을 초월하는 공포감에 잔뜩 몸을 움츠리고 있었다. 이제는 소리마저 나오지 않았다. 그 순간 철컥 하는 소리가 들려왔다. 101호 문에서 난 소리였다. 그 소리를 들은 미친놈은 눈에 초점이 조금 돌아오더니
이씨, 너 운 좋은 줄 알아? 내가 다시 찾아온다 너.
문소리에 도망친 전 남자친구. 그제야 나 살았다. 나 안 죽었구나. 생각이 들어 눈물이 왈칵 쏟아지기 시작했다. 인생을 살다 보면 생명의 은인이 하나쯤은 있다더니 대기로가 내게 그런 사람이구나 싶어 문을 열고 인사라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. 어? 응? 문이 열리지 않았다.